육십이 세 평생을 바친 직장에서 명예롭게 퇴직하고 이제야 두 다리 뻗고 쉬어보려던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유일한 믿음은 꼬박꼬박 부어온 국민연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그를 지켜주지 못했고 결국 수십 년간 살아온 정든 집을 떠나 차가운 월세방으로 밀려나야 했습니다. 그가 저지른 단 하나의 그러나 치명적인 실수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것은 결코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최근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정년퇴직으로 소득은 끊겼지만 아직 국민연금을 받지 못하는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의 인구 열 명 중 무려 여섯 명 가까이가 연금 소득이 단 한 푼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소득 공백이라는 비극과 그 현실적인 탈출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평범한 은퇴자 김정수 씨가 있습니다. 나이는 육십이 세. 한 중견기업에서 부장으로 성실하게 일하다 정년 퇴직했습니다. 그의 손에 쥐어진 퇴직금은 약 이억 원. 그의 계획은 거창하지 않았습니다. 아내와 함께 살고 있는 작은 아파트에서 이 퇴직금으로 국민연금이 나올 육십삼 세까지 딱 일 년만 버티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에는 매달 백오십만 원가량의 국민연금을 받으며 아내와 조촐하지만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것이 그의 소박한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생각보다 높고 차가웠습니다. 퇴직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외아들이 결혼을 했고 아버지로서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곧이어 아내가 갑자기 병원에 입원하면서 목돈이 쑥 빠져나갔습니다. 괜찮아, 아직 여유 있어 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통장 잔고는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퇴직금 이억 원은 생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녹아내렸고 일 년이 채 지나지 않아 그의 마음속에는 불안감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초조해진 김정수 씨는 한 가지 결심을 합니다. 당장의 생활비가 급하니 원래 받을 나이보다 일 년 먼저 연금을 받는 조기 노령연금을 신청하기로 한 것입니다. 일 년 먼저 받는다고 뭐 큰일 나겠어? 당장 숨통이 트이는 게 먼저지. 그는 이것이 최악의 선택, 평생을 후회하게 될 독이 든 성배를 마시는 행위라는 것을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조기 노령연금은 일 년 일찍 받을 때마다 연금액이 육 퍼센트씩 깎인 채로 평생 지급되는 제도입니다. 결국 김정수 씨가 손에 쥔 연금은 그가 기대했던 백오십만 원이 아니었습니다.
육 퍼센트가 영구히 깎인 약 백사십일만 원, 매달 구만 원, 일 년이면 백팔만 원의 손해였습니다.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그 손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구조였습니다. 월 백사십일만 원. 부부가 최소한의 생활을 하기에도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었습니다. 매달 꼬박꼬박 빠져나가는 건강보험료와 각종 공과금을 내고 나면 두 사람의 손에 쥐어지는 돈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부부는 수십 년간 아이를 키우고 웃고 울었던 추억이 가득한 집을 팔아 작은 월세방으로 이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국민연금만 믿었던 한 평범한 은퇴자의 꿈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한 언론사에서는 이런 상황을 두고 소득 크레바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퇴직이라는 육십 세 지점과 연금 수령이라는 육십오 세 지점 사이에 존재하는 깊고 위험한 빙하의 균열. 김정수 씨는 바로 그 크레바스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김정수 씨의 비극은 단순히 그 개인의 준비 부족이나 잘못된 선택만으로 치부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 사회가 가진 구조적인 함정입니다. 대부분의 직장인이 육십 세를 전후로 정년퇴직하지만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은 이천삼십삼 년까지 단계적으로 육십오 세로 늦춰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최대 오 년이라는 기나긴 소득 공백기가 제도적으로 발생합니다. 이 시기를 제대로 대비하지 못한 수많은 은퇴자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김정수 씨처럼 막다른 길에 몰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김정수 씨의 안타까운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마음이 무거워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 속에서 절망이 아닌 이 함정을 피하고 소득 크레바스 위에 튼튼한 다리를 놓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이라면 김정수 씨의 상황에서 퇴직금이 바닥을 보일 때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습니까? 당장 소득이 끊긴 은퇴자에게 조기 노령연금은 거부하기 힘든 달콤한 유혹입니다. 하지만 앞서 보셨듯 이는 장기적으로 노후 전체를 위협하는 위험한 계약이 될 수 있습니다. 한번 감액된 연금액은 평생 고정됩니다. 매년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 연금액이 조금씩 오르더라도 그 기준 자체가 낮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손해는 계속해서 누적됩니다. 설상가상으로 한국의 노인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 고용률은 오이시디 평균의 두 배가 넘을 정도로 높습니다. 일하는 노인이 많다는 뜻이죠. 하지만 노인 빈곤율은 오이시디 평균의 세 배를 웃돕니다. 이는 많은 어르신들이 은퇴 후 재취업을 하더라도 소득 수준이 현저히 낮은 불안정한 일자리에 내몰리고 있다는 역설적인 현실을 보여줍니다.
즉, 일을 해도 가난한 노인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비극의 고리를 끊을 수 있을까요? 세 가지 현실적인 해법을 제시해드립니다. 첫째, 퇴직금의 안전금고를 채워야 합니다. 김정수 씨가 저지른 또 다른 실수는 퇴직금 이억 원을 일반 예금 통장에 두고 생활비처럼 야금야금 빼서 쓴 것입니다. 퇴직금은 반드시 개인형 퇴직연금, 즉 아이알피 계좌로 옮겨 오십오 세 이후까지 단단히 묶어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아이알피 계좌는 단순히 돈을 보관하는 것을 넘어 세금을 아끼면서 돈을 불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연금으로 수령할 경우 일시금으로 받을 때보다 퇴직소득세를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퇴직금을 생활비가 아닌 소득 공백기를 버티게 해줄 비상자금이자 미래연금의 재원으로 인식하는 태도의 전환입니다. 둘째, 발상을 전환하여 더 늦게 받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조기 수령과 정반대 개념인 연기연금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연금 수령을 일 년 미룰 때마다 연금액이 칠 점 이 퍼센트씩 최대 오 년이면 무려 삼십육 퍼센트나 불어난 금액을 평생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김정수 씨가 소득 공백기 이 년만 어떻게든 버텨내고 연기연금을 신청했다면 월 백오십만 원이 아닌 약 백칠십일만 원의 연금을 평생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당장의 어려움 때문에 미래에 더 큰 소득을 포기하는 어리석은 선택을 해서는 안 됩니다. 소득 공백기는 어떻게든 다른 방법으로 버텨내고 국민연금은 최대한 불려서 받는 것이 노후 전략의 핵심입니다. 셋째, 잠자고 있는 가장 큰 자산을 깨워야 합니다. 바로 주택연금입니다. 만약 자가주택을 소유하고 계신다면 주택연금은 소득 공백기를 메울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집에 계속 거주하면서 그 집을 담보로 평생 또는 일정 기간 매월 생활비를 연금처럼 지급받는 국가 보증 상품입니다. 최근 자료에 따르면 주택연금 가입자의 평균 월 지급금은 백오십만 원에 달했습니다. 이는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한 생활비를 보충하고 소득 공백기를 안정적으로 건너게 해줄 든든한 현금 흐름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더라도 주택을 소유한 연금 수급자의 월 평균 수급액이 무주택자보다 훨씬 높게 나타납니다. 이는 주택 자산의 활용 여부가 노후의 질을 결정한다는 것을 명백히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는 국민연금만 믿었던 한 남자의 눈물을 통해 냉정한 현실을 마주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국민연금은 우리의 노후를 책임져주는 만능 해결사가 아니라 수많은 버팀목 중 하나인 기초일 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국민연금만 믿는 안일한 생각이 김정수 씨의 비극을 낳았습니다. 퇴직 후 소득 공백기는 선택이 아닌 필연적으로 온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퇴직금은 아이알피라는 금고 안에서 철저히 지키고 그 공백기는 단기 일자리나 다른 방법을 동원해 버텨낼 구체적인 계획을 지금 당장 세워야 합니다. 조기 수령의 달콤한 유혹을 이겨내고 연기연금으로 미래 연금액을 극대화하며 주택연금이라는 또 다른 든든한 지갑을 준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절망이 아닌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 견고한 계획의 시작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위기는 준비하지 않은 자에게는 재앙이지만 철저히 준비하는 자에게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 준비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저희 채널을 응원해 주십시오. 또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날을 응원합니다.